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선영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은 화창해서 봄 기운이 가득해서 너무 좋네요. 요즘은 건강이 최고죠. 건강한 일상 되셔요. 오늘은 다육이 마님께서 다육공예를 보여주신다고 해서 오늘은 다육이 마님의 멋진 다육공예 작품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마님이 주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이요. 그냥 평상시보다 좀 빨리 나온 이유가 손님께서 이렇게 다육아트 한 물건을 이렇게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일찍 서둘러서 나와서 먼저 일을 끝내놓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려고 나왔어요. 예쁘게 한번 오늘 이렇게 서둘러서 한번 해볼게요. 이 다육아트를 하려고 그러면 넬솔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만약에 한 컵, 두 컵이라면 물을 한 컵 정도로 잡는데요. 그냥 아주 일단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반죽을 하시면 되게 이렇게 점성도 많이 생기고 좋아요. 작업하기도 훨씬 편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물을 데워 왔어요. 먼저요, 요거가 한 7컵으로 제가 해보니까 7컵이 딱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할 거고요. 하나가 부족할 것 같아요. 두 개로 할 거예요. 물은 한 7컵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두 봉지니까요. 네, 7컵 잡았고요. 바쁜 관계로 반죽을 손으로 할게요.
이렇게 간단히 준비했고요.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물을 조금 추가는 하도 가능해요. 근데 너무 이렇게 질면 흘러내리기 때문에 조금 대죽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반죽을 해놓으면 끈기가 생겨서 점성이 많이 생겨요. 그때 이제 작업하는 걸로 하고요. 한 10분 후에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준비를 먼저 해놓고요. 다른 거 준비해야 되겠어요. 네, 기초적인 준비는 다 끝났고요. 제가 일일이 이 뿌리를 다 이렇게 자르고 난 다음에 봄이라서 물을 준 상태라서 좀 말린 후에 작업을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죽해 놓은 것이 한 10분 채 안 된 것 같은데요. 벌써 이렇게 끈적끈적한 점성이 생겼죠? 밀폐된 용기에 담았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도시락 있으면 좋은데, 밀폐된 도시락. 이게 문발인데요. 사실은 문발에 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요. 이걸 고리에 해서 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치우침이 있어서 항상 이렇게 무게 중심을 균일하게 해야 되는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걸어놔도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침이 없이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척박한 환경에서 사는 거기는 해도 이 양분이 어느 정도 충분해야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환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흙을 좀 넉넉히 해서 얘네들이 좀 오랫동안 풍족하게 이렇게 넉넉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요 상태 그대로 이렇게 흙을 이렇게 둘를 거예요. 이렇게 좀 모양 형체를 만들어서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를 거예요. 전면에 흙이 이렇게 잘 접착될 수 있게끔 밑에까지 이렇게 다 고정이 될 수 있게끔 단단히 정리를 하셔야지 좋아요. 물을 좀 작게 해도 될 뻔했어요.
반죽에 물을 양을 좀 작게 해도 좋았을 뻔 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너무 따뜻한 물로 하니까 이렇게 반죽이 더 잘 됐는데 물 양을 그냥 찬물로 하는 거랑 똑같이 잡아서 그런지 조금 진 듯해요. 그리고 보기 좋게 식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뭘 어떻게 줘야 되죠?
지금 바로 이렇게 심어놨고요. 이렇게 지금 바로 세우면 안 될 것이고요. 좀 하루 정도 말린 후에 이렇게 세우면 세워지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몸체가 저희가 이렇게 꼽는 거는 좀 비슷한 것끼리 꽂았어요. 좀 두꺼운 거. 그래서 관리하기 용이한 걸로 했거든요. 그래서 잎이 물 줄 때가 되면 잎이 얇아지면서 조금 말라다 싶을 때 스프레이로 분무를 하시면 또 이렇게 통통해지고 또 기다리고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하시면 되고요. 특별하게 물을 막 이렇게 많이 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초보자들이 더 강추하고 싶어요. 예, 이렇게 해서 오래간만에 다육아트 만들어 봤고요. 예, 예쁘게 잘 살겠죠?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쪽이 삐죽삐죽 나와야 더 보기 싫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은 그러는데 자라가 나올 거니까 괜찮아요. 이쪽으로 한쪽으로는 이렇게 처지는 거, 한쪽으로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얘가 굵으면 짱짱하게 올라오는 거 모양을 다 이렇게 이쪽으로 쳐주면 다 했어. 지금 너무 처지니까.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날씨가 참 좋죠? 늘 이렇게 따뜻한 봄날 같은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